자, 토마토 팍시 재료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마토, 다진 마늘, 피자치즈, 소주, 다진 소고기, 양파, 그리고 바질. 자, 양파 같은 경우에는 반 개를 사용할 거고요. 잘게 다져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바질을 최대한 잘게 다져주도록 할게요. 자, 토마토를 손질해 줄 건데요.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뚜껑 부분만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안에 속을 전부 파주실 거예요. 뚜껑은 다시 쓸 거기 때문에 버리지 마시고 잘 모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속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팬에 기름을 둘러주시고 다진 마늘을 먼저 넣어주세요. 자, 마늘 향이 어느 정도 올라오면 양파를 넣어주시고요. 양파가 어느 정도 익어갈 때쯤이면 이제 소고기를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에 소금, 후추를 넣어주세요. 자, 이제 고기가 다 익었으면 불을 꺼주신 다음에 아까 잘게 다져둔 바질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잘 섞어주도록 할게요. 네, 오븐용 팬 위에 이렇게 종이 호일을 저는 깔아주었고요. 여기 위에 아까 잘 잘라준 토마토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 토마토 안에 속을 채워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속을 다 채워주셨으면 이 위에 피자치즈를 올려주도록 할게요. 그 위에 이제 뚜껑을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위에 올리브 오일을 둘러주시면 됩니다. 이백 도씨로 예열된 오븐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다 돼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토마토 팍시가 완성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